안녕하세요. 벨라옥션 벨라.
원피디입니다.
<laughs> 네, 이천이십 년 올 한 해도 저물어 가는데요. 어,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모두가 조금은 힘든 한 해가 아니었나 싶어요. <laughs>
그런 상황 속에 벨라옥션을 믿고 사랑해주신 모든 응찰자님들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하다는 말씀 드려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부족한 점 많은 저희지만 응원해주시는 마음 감사히 받아서 조금씩 발전하는 옥션 되겠습니다. 올 한 해 많으셨어요.
수고 많으셨어요.
<laughs> 조금 있으면 이제 카운트다운인데요. 자, 오, 삼, 일!
사, 이,
와! <laughs>
와, Happy New Year!
새해 복 많이 받아요, 피디님.
새해 복 많이 받아요, 벨라.
<laughs> 네, 이천이십일 년 시작됐네요. 새해 건강하시고
계획하신 모든 일들
다 이루시길 바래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복 많이 받으세요.
행복하세요.
행복하세요. Happy New Year!